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나이에 무슨 꿈이냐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지금 새로운 꿈을 꾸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 안에 잠든 꿈을 깨우는 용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젊은 시절, 저는 가족과 사회의 기대에 맞춰 살기 바빴습니다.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작은 꿈은 나중에 언젠가는이라는 말과 함께 현실에 묻혔죠. 은퇴 후 허전함을 느끼던 중 우연히 옛 그림책을 발견했고 잊었던 꿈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에 용기를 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니까요. 처음엔 서툴렀지만 그림을 그리면서 몰입의 즐거움과 작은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중요한 건 다시 무언가를 배우고 성장한다는 사실이었으니까요. 꿈은 꼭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매일 아침 나만의 시간을 갖거나 작은 화분을 가꾸거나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거는 것. 이 모든 것이 나를 위한 작은 꿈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남들의 시선에서 벗어나 오직 나 자신의 행복을 위한 꿈을 꾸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도 잠든 꿈이 있지 않으신가요? 지금 그 꿈에 다시 관심을 가져보세요. 작은 시작이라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꿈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소중한 분들께도 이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기억하세요. 꿈은 나이를 먹지 않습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